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완전 요즘 이 노래에 빠져 살아요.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그래서 하루는 설레이는 시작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경로를 재탐색했습니다.
어?
약 500m 전방 상호가든 사거리에서 유턴입니다.
아, 지금 차가 엄청 막혀요. 미치겠어. 아, 아까 저 차 막혔다고 했던 데 있죠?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게 내가 빠지는 길이 아니었던 거야. 나 길에서 30분 지금 허비해가지고 렌트한 지 지금 벌써 1시간이 지났어요. 지금 9시 9분이야. 아, 어떡해? 40분에 도착했으면 지금 산 중반은 올라갔겠다, 그쵸? 아, 무슨 일이야. 아, 드디어 주차 완료했습니다. 아, 이미 지금 1시간이 지체돼서 저는 진짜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짜증나, 어떡해. 지금 몸 풀고 올라갈 건데, 아, 사실 지금 몸 풀 시간도 너무 촉박해.
그래. 옥녀봉으로 가자, 우리는.
옥녀봉, 매봉 정상. 시간 때문에 매봉을 갈지 옥녀봉을 갈지 고민 중인데 일단 왔으면 매봉을 가야겠죠? 근데 지금 아무도 매봉은 안 가. 다들 옥녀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전 지금 매봉 쪽으로 가고 있죠? 이게 바로 등산로 아니겠습니까? 전 이제 조금 빠르게 올라가 볼게요. 이미 고속도로에서 시간을 많이 지체했기 때문에 올라가서 그동안 산 탄 게 도움이 되나 봐요. 지금 20분 걸렸는데 1000m 남았으니까 1km를 20분 만에 왔습니다.
아니 일단 힘들어. 아니네. 매봉 800 남았습니다. 우회? 돌아가지 않지. 우회로는 둘레길일 거 아니야. 둘레길은 운동이 안 돼. 가파르게 빠르게 치고 올라가야지. 돌아가면 지친다고. 지금 그리고 11시 20분에 차가 반납이라서 난 무조건 그 시간 내로 반납을 할 겁니다. 그게 내 목표야. 예전에는 숨찬 거보다 다리가 못 따라가서 항상 못 갔는데 지금은 숨은 차지만 호흡하면서 다리는 그냥 걷고 있어요. 헬스처럼. 헬스도 그냥 하잖아요. 등산도 그냥 하면 됩니다. 정확히 30분 만에 헬기장 왔습니다. 매봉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봉까지는 100m가 더 남았다네요. 좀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확히 40분 걸렸어요. 뛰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내 자존심상 또 한번 뛰어볼까요? 이 정도 체력 되잖아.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이제 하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자. 이제 지쳐버림. 내려가는 거 급하게 내려가면 무릎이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쏘카 그냥 30분 연장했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정상에서 좀 놀걸. 아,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하산 완료! 드디어 다 왔어요. 딱 정확히 올라가는데 45분, 내려오는데 30분 정도 걸린 것 같고, 위에서 사진 찍고 몸 풀고 좀 쉬다 왔더니 아, 너무 좋아요. 끝! 등산 끝나고 왔습니다, 제가. 아, 너무 더워요.
안전띠는 생명벨트.
이번에는 고속도로에서 시간을 지체하지 않도록 제가 노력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벌써 1시간을 연장을 했어요. 아. 이제 헬스까지 마지막 운동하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이제 가서 씻고 본집으로 가서 가족들 만나서 추석을 보내야 합니다. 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